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살펴봐 드릴 텐데, 자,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 드리고 이슈 간단하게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 수익 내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말씀드리면서 영상 후반에 목표의 흐름 산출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 열심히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장중에 약 2, 3% 정도 변동성을 미미하게 좀 보여주다가 현재 보합 수준으로 0.22%로 음봉 마감했습니다. 거래량 보시면은 현저하게 줄어든 상태이고요. 자, 주가는 옆으로 횡보해 주면서 횡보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맞물리는 자리, 자, 이 자리가 있고, 자, 여기 전고점, 자, 여기를 돌파하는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큰 시세를 주기 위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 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가는 다음과 같은 원리로 상승이 나와주는데요. 자, 그 원리를 알려면 먼저 우리는 중요하게 보셔야 할 자리가 거래대금이 현저하게 많이 터져 주었던 그런 자리, 그리고 주가가 상승이 많이 나와줬던 그런 자리를 먼저 찾아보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 자리를 찾으려면 앞에 있는 자, 이 자리를 찾아야 앞으로 주가는 어떤 패턴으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겠구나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슈와 시장의 상황도 함께 보셔야 자, 앞으로 주가 추이를 볼 수 있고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기 쉬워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추세선을 좀 그어 보시면 먼저 큰 추세를 보셔야 하는데, 자, 큰 추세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고점이고, 자, 이 자리가 저점입니다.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맞닿는 자리가 있죠. 자, 이 자리가 맞닿는 자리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중간에도 한번 맞닿는 자리가 있긴 하죠. 자, 상당히 많은 기간 하락이 나와주다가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돌파해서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작은 추세를 좀 보시게 되면 이 자리가 이제 작은 추세일 텐데, 자, 그리고 작은 추세를 보시면 하락하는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앞전에 있는 저점을 지켜주면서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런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주었던 자리를 보시면 자, 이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가. 자, 이 자리가 일봉으로 이 자리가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주봉을 보시면, 자, 이 자리가 상승 돌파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잠깐 이렇게 상승하고 또 눌렸죠. 자, 그런데 저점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 황금 다이아 신호는 세력의 대량 매수 물량이 들어올 때 자동으로 포착이 되도록 설정해 두었는데요. 자, 검색식에도 제가 이렇게 포착이 되도록 설정을 해 두었고요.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진입한다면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여러분들께서 평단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주가를 핸들링하는 세력도 아니고 주가 상승 주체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딱 올라가는 초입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수급 상황을 보시면 기관 투자자가 2거래일 연속해서 이렇게 순매수하고 있고 보유 수량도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의 수급 주체는 기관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기관의 수급 흐름을 잘 파악하신다면 수익을 내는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또 재무 차트를 보시면 주가는 2020년 이렇게 최저점을 찍었는데, 자, 그 뒤로 매출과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어요. 계속해서 매출과 자본 총계는 늘어가고 영업이익도 이렇게 상승해 주고 있는데, 자, 2010년의 가격보다 현저하게 적은 가격이다라는 거죠. 따라서 적정 주가는 적어도 한 이 정도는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자, 따라서 영상 후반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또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잠깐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느냐면, 자, 옆에 있는 수익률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와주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찍어드리는 영상 종목들 보시면 다 이렇게 수익권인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수익률 그리고 제 채널의 종목들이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증거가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 아직까지 수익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세력의 매집 평단가, 세력의 매집비, 목표가 다 말씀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제 채널의 영상에 상승할 종목 미리 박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신뢰를 할 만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세력의 평단가 근처에 진입해서 목표가 돌파할 때 수익 실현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게 변수가 살짝 있고 종목에 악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보내드리는 최신 정보 문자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진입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종목을 보셨는데 잊고 계시다가 늦게 진입하시면 손실이 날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아보시면서 알람 설정을 해두신다면 잊어버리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따라서 이렇게 최신 정보와 함께 바로바로 100%, 자, 200% 이상 계속해서 상승 나와주는 종목들 모두 진입하셔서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신다면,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빠르게 참여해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300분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신규 구독자님들께 먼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우선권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기존 주주님들께 2차적으로 문자를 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문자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제 이 종목 핵심 재료와 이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주식은 재료와 수급 그리고 차트의 패턴에 따라 시장의 심리가 작용되어서 주가 흐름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차트와 수급은 말씀드렸고 재료를 말씀드리자면, 자, 이 종목은 첨단 엔진 개발을 하면서 전 세계에 원전 수주를 받아 매출과 실적을 내고 있는 종목이죠. 자, 이번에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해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주가는 이렇다 할 변동 없이, 주가는 이렇다 할 변동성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체코 원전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크지 않았던 것 같고, 불확실성에 주가는 이렇다 할 변동을 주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체코 원전뿐만 아니라 유럽에도 원전 시장이 존재하고 있고 수주를 받을 수 있는 만큼 앞으로 언제든지 주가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게다가 두산은 스코다 파워 존재감이 커지면서 유럽 원전 시장의 첨병 역할이 기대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항공, 또 우주항공 기술 혁신 방안을 논의하면서 기업의 성장과 미래 주가 가치가 계속해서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영상 후반에 제가 제시해드리는 세력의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제가 숫자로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 드릴 텐데요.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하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수익 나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자, 여러분 주식할 때 보면 몇 가지 체크할 것이 있어요. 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거래대금과 거래량입니다. 자, 왜냐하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져졌다는 것은 세력들이 개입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즉 돈 들어오는 자리를 파악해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뜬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것을 보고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하여 수익 낼 수 있도록 세력의 평단가, 자, 목표가, 추정 통계를 내립니다. 자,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단적인 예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몇몇 종목들인데, 자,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삼성 E&A, 바이넥스, 한국가스공사, 블루엠텍, 우리바이오, 유한양행. 자, 눈치채셨나요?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뜬 시점에서 세력과 함께 같이 매집을 한다면 우리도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자, 기다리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 종목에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2024년 하반기 주도주 테마 섹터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장기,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평소보다 월등히 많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포착되었다는 것이죠. 이 황금 다이아 신호는 세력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매집할 때 자연스럽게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식에도 이렇게 뜨도록 제가 설정해 두었는데요. 이 황금 다이아 신호 많은 분들이 자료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죄송하지만 아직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신호는 제가 직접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혼자서 열심히 연구하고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좀 더 제가 연구 중에 있고요. 변수가 조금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려고 자료까지 준비해 보기도 했는데요. 저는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면 그 뒤에도 계속해서 세력을 추적하며 세력 매집비를 파악합니다. 간혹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들이 메이저 증권사만 이렇게 보시고 창구에 별로 변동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주가가 올라가지? 또는 왜 주가가 내려가지? 하시는데 숨어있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여의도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수량, 현재 주가를 통해서 매집비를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제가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와 함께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공략주, 대응 문자, 목표 달성 문자까지 자, 이렇게 모두 보내드리니까 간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실리콘투 2024년 3월 진입 350% 이상 상승, 우리바이오 2024년 7월 진입 85% 이상 상승, 넥슨게임즈 2024년 7월 초 진입 65% 이상 상승, 바이넥스 2024년 3월 초 진입 110% 이상 상승, 바이넥스 2024년 3월 초 진입, 7월 초 진입 100% 이상 상승, 60% 이상 상승, 제룡전기 2024년 3월 초 진입 270% 이상 상승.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수익 나는데 참여조차 하지 않는 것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내지 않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아무 조건 없이 서로 윈윈하는 것인데 일단 한번 참여는 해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정보 무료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아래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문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신청하는 방법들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맨 위쪽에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자, 여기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폼이 뜨고요. 자, 현우쌤의 신호받기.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이렇게 성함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성함은 닉네임도 상관이 없고, 자, 종목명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나 연락처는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증번호를 눌러주시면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한 가지 이상 중복도 가능하시고요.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아래에 무료 신청하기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자, 이거 10초면 끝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등록하시면 제가 일일이 문자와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 제 문자 발송 리스트에 이렇게 목록이 올라와서 문자 발송 인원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양방향 소통이 불가능하게 댓글을 막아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전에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덕분에 잘 팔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자, 저번에 잘 받고 이벤트 한 번 더 보내봅니다. 소중한 답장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팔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 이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겠습니까? 자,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주가 뜨기 전에 미리 박제를 해버리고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기도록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댓글을 막아놓기 때문에 자, 아무런 요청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조회수만 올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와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자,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자, 우리가 서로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와 세력 매집 현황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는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 평단가, 목표가 다 숫자로 말씀드리고, 자, 황금 다이아 신호와 함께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추가 매수 타점도 어렵지 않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자, 보유를 해야 하는지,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자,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입니다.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입니다. 자, 매집 평단가 이 가격에서 최소한 세력들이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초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그 시점부터 해서, 자, 세력 매집 현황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저는 더 갈 걸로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자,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전문가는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여러분께 숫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비 1월 29일 거래량과 함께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시점으로 해서 9월 24일 현재까지 매집비를 계산해 보니까, 자, 매집비가 268%가 됩니다. 자, 매집 금액을 산출해 보니까 특정 창구 메이저 증권사에서 1913억이, 전체 창구 89개 여의도 증권사에서 1조 4,181억이 산출이 되고요. 매집 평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16,900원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통해서 매집비를 생성했을 때, 자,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까지 가격을 매길까 계산해 보니까, 자, 기술적 분석상 단기적으로 1차 목표가 20,280원이다 라는 거죠. 자, 이 가격 부근 강한 저항선 동반되어서 돌파해야 유의미한 가격이고요. 1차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뇌동매매 자제하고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2차 목표가는 30,420원인데요. 자, 세력 매집 비율 200%대면 세력 매집 평단가 16,900원일 때 자, 보통 매집비율 200%면 평단가에서 최소 20에서 80% 목표까지 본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세력 매집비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최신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진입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신다면
자, 제 번호 010-2686-0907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계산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300통 선착순으로 특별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